안녕하세요. 뉴맨 뉴맨플러스 안미영입니다. 아주 가끔이지만 지루증에 대한 상담을 하는 분들이 계신데요. 지루증은 조루증과 반대로 사정이 잘 안되는 증상을 말합니다. 강직도가 약하고 중간에 시드는 것과 지루증은 다른 현상인데요. 조금밖에 먹지 않는데도 살이 쪄서 고민인 분들은 많아도 많이 먹는데도 살이 안 쪄서 고민인 경우가 드물듯이 지루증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부분은 조루 증상이 있어 고민이 많지요. 그래서 저희 후기 중에 지루증이 개선되었다는 후기가 귀한데요. 그 귀한 후기를 찾아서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목 16일 사용 후기, 고민이 해결되어 기쁘다. 서울에 사는 62살 평범한 남자입니다. 담배는 20년 전부터 금연 중이고 술은 거의 매일 소주나 막걸리 한두 병씩 마십니다. 운동은 예전엔 배드민턴 마니아였는데 개인 사정으로 그만두고 30대부터 즐겼던 사교댄스를 주 3회 정도 땀이 나도록 즐기며 운동 안 하는 날은 출퇴근 때 두 정거장 정도는 걸어서 버스를 탑니다. 인터넷에서 뉴맨 광고를 보고 회원 가입하고 상담 신청했더니 박 팀장님께서 전화를 주셨더라고요. 발기 전후 사이즈를 노기스로 측정하여 문자를 보낸 후 직접 통화하면서 주 1회 정도는 관계를 하는데 발기도 잘 되고 크기도 불만이 없는데 술을 마시거나 컨디션이 별로일 때 관계를 하면 파트너는 오르가즘을 느끼지만 저는 지루 현상이 와서 섹스 중에 발기가 풀려서 사정을 못할 때가 가끔 있다고 얘기했더니 뉴맨을 착용하면 효과가 있을 거라면서 21호를 추천해 주셔서 12월 16일 배송받아서 24시간 착용했는데 평상시 조금 헐거워 흘러내려서 몸통 쪽으로 바짝 밀어서 음낭 표피를 당겨서 끼우니 헐거운 부분은 해결되더군요. 새벽 발기 때 조금 조이고 음경이 차가워져 한 칸 늘려 착용했더니 조이는 감각이 조금 느슨하고 7일 후 한 호스 큰 걸로 교환해야 되는지요. 팀장님께 문자를 보냈더니 통화하면서 3, 4일 착용해보고 결정하자고 했는데 4, 5일 지나니 발기 시 착용감이 편해지더군요. 16일 착용 후 변화된 점. 1. 착용 다음날 새벽 발기 때 조금 조이고 불편했지만 지낼만 하더군요. 착용 다음날 관계를 했는데 예전과 차이 없었음. 2. 착용 6일 후 10일 후 2회에 소주 한 병 정도 마신 후 관계를 가졌는데 지루와 풀림 증상 없이 사정을 시원하게 할 수 있었고 파트너도 예전보다 훨 좋아하면서 홍콩을 2번씩이나.
3. 발기 시 강직도가 강해졌고 잔뇨감이 많이 줄어들고 배뇨가 상당히 좋아졌고 두 번의 관계지만 지루 현상과 풀림 현상이 개선되었음. 4. 크기나 굵기는 불만이 없지만 나이가 있어서인지 별로 변화를 모르겠음. 제가 예전에 옥링을 착용해봤는데 옥링은 페니스가 차가워지고 밑부분 홈이 얕아 소변 볼 때 힘들었고 부어서 통증이 심할 때 빠지질 않아서 혼났던 적이 있었는데 뉴맨을 구입한 것은 밑부분 홈이 깊어서 소변 볼 때 불편하지 않고 페니스가 부었을 때라도 개폐기가 있어 빼기가 수월할 것 같고 은제품이라 피부 질환도 없을 거라 생각해서 망설임 없이 구입했는데 제 판단이 틀리지 않아서 무척 다행입니다. 뉴맨만 착용했다고 해서 아무 노력도 안 하는데 성기능이 하루아침에 개선되길 바란다면 곤란하다 생각됩니다. 저는 예전부터 주기적으로 운동도 하고 걷기 포함, 케겔 운동, 항문 조이기를 틈나는 대로 하고 있습니다. 발기가 안 되는 것도 큰 문제지만 지루 현상과 중간에 시들어서 사정을 못하고 끝내는 것도 당혹스럽고 고통스럽답니다. 앞으로 더욱더 몸관리해서 많은 점이 개선되길 바라면서 건강한 몸으로 즐거운 성생활을 해야겠습니다. 네, 정말 자기관리 철저한 분이시지요? 워낙 지루에 관한 후기가 귀해서 또 다른 지루증이 개선된 후기도 링크 걸어 놓을 테니 같은 고민을 안고 있는 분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지루증이 있는 분들은 성욕과 발기력이 정상이지만 혼자 하는 행위 시에는 사정이 정상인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러나 여성과의 직접적인 성생활에서 단계별로 지루증이 있는 경우는 불안과 죄책감이 큰 원인으로 작용한다고 하는데요. 물론 자세한 원인은 전문의와 심리상담까지 받으셔야 알 수 있겠지요. 뉴맨 뉴맨플러스는 접근이 가장 편하고 안전한 방법으로 성기능 개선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뉴맨 뉴맨플러스 안미영입니다. 감사합니다.